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전서 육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미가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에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리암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느니라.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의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사람이 뒤를 돌 자기 앞뒤에 적병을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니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치심을 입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십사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 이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오늘 역대하 십삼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왕을 세우시고 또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다스리는 그런 해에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셨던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두 개의 나라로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하나는 남쪽에 있는 남유다, 그리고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남쪽은 유다다, 유다 나라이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통 이제 이스라엘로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한 나라가 이제 두 나라로 그렇게 나눠졌던 가장 큰 이유는 성경에 보니까 이제 다윗의 아들이었던 이제 솔로몬의 이제 죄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 이제 이스라엘을 잘 통치했지만 그의 마지막 말년에 그가 이방 여인들을 자신의 아내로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고, 또 이방 여자들을 통해서 점점 이방 신들, 또 특별히 뭐 산당을 세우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을 하나하나 범하면서 결국 솔로몬의 죄악을 통해서 한 나라가 남쪽과 그리고 북쪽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그때에 남쪽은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아비야가 이제 남유다를 다스리게 돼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한 나라를 이제 아비야가 다스리게 되는데, 이 아비야의 통치는 이제 비씨 이제 구백십삼 년부터 이제 구백십일 년 동안 짧은 삼 년의 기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고, 이 아비야의 뜻을 보니까 이제 아비야는 아와 비야, 아는 이제 나의 아버지, 그리고 비야는 여호와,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라는 그런 뜻으로 그가 남유다를 통치하게 됩니다. 또 오늘 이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제 십사 장 일 절까지는 이 아비야의 통치의 내용들을 이제 한 장에 걸쳐서 소개하게 되는데, 과연 어떤 내용들이, 내용들을 통해서 아비야가 남유다를 삼 년 동안 통치했을까? 그가 다스리는 그 기간 동안 교육과 또 정치와 문화와 경제와 이런 여러 가지 분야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그렇게 설명할 것 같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 교육적인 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거나 또 문화적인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한 가지 사건, 한 가지 중요한 그런 내용들만 다루면서 아비야의 통치를 이제 마치게 돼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니까 한마디로 전쟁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이제 어떤 전쟁을 통해서 어떠한 결과를 마쳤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이 절부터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한 나라가 두 나라로 나눠지고 한쪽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그리고 남쪽은 아비야, 이 두 나라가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삼 절 말씀을 잘 보시면 남쪽의 아비야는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이 있고요. 그리고 북쪽에 있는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이 전쟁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남쪽은 이제 용감한 군사가 사십만 명이고, 그리고 북쪽은 큰 용사가 팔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인원수로 보더라도 두 배 이상, 한쪽은 사십만 명, 그리고 다른 한쪽은 팔십만 명이라면 당연히 팔십만 명의 인원을 가진 나라가 이길 수가 있겠죠. 누가 보더라도 비슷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말씀을 좀 보면 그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쪽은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이었고, 그리고 다른 한쪽은 큰 용사입니다. 용감한데 더 크다는 거예요. 더 큰 용사가 사십만 명도 아니고 팔십만 명이 지금 이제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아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누가 보더라도 당연히 인원이 많은, 그리고 용감한데 더 큰 용감한 군사를 갖고 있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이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마지막 결과를 보게 되면 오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생각과는 정반대로 적은 숫자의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을 이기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역대하 십삼 장의 어떤 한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아비야가 남유다를 통치할 때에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할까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졌을 때 가장 중요한 차이는 이런 내용입니다. 남유다는 하나님 중심의 나라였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중심이기보다는 인간 중심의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남쪽은 이제 신본주의 중심으로 그 나라를 세워나간 반면에 이제 북쪽 이스라엘은 이제 인간의 욕심 또 사람 중심으로 세워나갔던 그런 나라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이제 사 절부터 보게 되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유다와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날 때 이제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어, 전략도 필요하고 또 어, 어떤 무기도 필요하고 또 이 군사력, 그 안에 어떤 군인의 숫자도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 절 말씀부터 이제 읽어보면 이제 남유다의 아, 이 아비야가 아, 이제 전쟁을 앞두고 아, 사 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에 올라가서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 앞에서 연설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연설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게 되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남유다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다윗 언약을 통해서, 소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또 제사를 드리는 그런 나라가 바로 이 남유다의 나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나라는 너희가 너희의 계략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기려고 전쟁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또 지켜주시는 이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제 아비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세워졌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이었던 다윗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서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오 절 중반절에 보니까 한 가지 중요한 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어떤 언약이에요? 소금 언약입니다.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셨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이런 여기서 이 소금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언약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 다윗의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이렇게 부른다는 것은 이 소금이라는 어떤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썩지 않고 부패를 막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들, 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영원히 통치하시겠다라는 그 언약의 메시지, 이 소금 언약이 지금 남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면 너희들이 아무리 어떠한 전략과 또 수많은 군사들을 동원해서 우리를 치러 오지만 결국 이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면 어떠한 적군 앞에서도 우리는 견고히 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볼까요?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에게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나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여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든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지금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그 전쟁을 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연설이 다 끝나고 나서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가 결국 북이스라엘을 승리하게 돼요.
우리 한번 특별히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결국 전쟁에서 지게 되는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전쟁의 승패를 갖고 있는 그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누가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유다 앞에서 치셨습니까? 하나님이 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라는 거예요. 방금 읽었던 십오 절 말씀을 잘 보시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전쟁을 이끌어 가셨고 이 전쟁의 승패를 주도하셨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셨다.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서 넘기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역대하 십삼 장 말씀을 읽을 때에 주목해야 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 인생 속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과연 누구일까? 또 우리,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시는 분은 바로 누구이실까라는 거예요. 물론 어떤 분들은 내가 내 인생을 풀어나가고 내가 내 인생을 세워나갈 수 있지만, 오늘 남유다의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손에 넘겨주실 때 아무리 상황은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반드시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에 자 십팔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십팔 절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멘. 자, 이 모든 전쟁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끄셨고 그리고 유다에게 그 모든 것을 넘겨주셨습니다.
근데 이 유다가 사실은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자신들의 군사로는 큰 용사 사십만 명밖에 없었고, 이 북쪽에 자신들과 전쟁을 벌이는 북이스라엘은 자신의 군사들보다 두 배나 큰 팔십만 명과 싸우는 그런 전쟁 속에서 결국 남유다가 승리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그러니까 남유다가 한마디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신본주의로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 북이스라엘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멘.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을 치셨고 그들을 강하지 못하게 만드셨지만, 또 반대로 남유다를 점점 강성하게 만드셨던 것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그들을 강성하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역대하 십삼 장의 말씀은 아비야가 이 나라를 어떻게 통치했는가, 그의 교육, 문화, 정치, 외교 모든 어떤 것들을 구체적으로 상세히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 가지 사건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남유다가 북이스라엘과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전쟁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강성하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우리 앞에 너무나 큰 어떤 우리가 이길 수 없는, 넘어설 수 없는 그런 어, 삶의 문제들이 찾아왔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서 우리의 중심이 날마다 하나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제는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막혔던 문제들을 해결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도 남유다와 또 아비야처럼 앞이 캄캄해 보이고 또 풀어갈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이 하나하나 쌓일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또한 풀어주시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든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